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디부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윤리라는 게 뭔지 봤는데 옆에 또 뭐 얘가 하나 더 있어요. 요거 한번 봅시다. 아마 들어본 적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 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의 나치스 친위대 장교였던 아이히만에 의해 체포되어 강제 수용소에서 희생된 유태인이 약 600만 명에 이른다. 자, 이 사람이 이제 아이히만이에요. 이 사람은 이제 뭘 했었냐면, 그 가스실 있잖아요. 유태인을 이제 가스실에 넣고 그 죽인 거 있잖아요. 그것을 갖다가 이제 그 실행시킨 그런 사람입니다. 뭐 굉장히 600만 명을 갖다가 죽여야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성실하게 일했죠. 그죠? 기차에 실어 나르고 거기 들어 보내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처분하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었을 거예요. 자, 그가 재판장에 섰을 때 사람들은 인간의 얼굴은 난 악마를 예상했지만 지극히 평범한 한 개인의 모습에 많은 사람이 놀랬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아이히만의 재판을 보면서 그것을 기록하고 거기에 대한 얘기를 쓴 철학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이에요. 우리 교과서에는 나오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해야 될 사람일 것 같은데, 자, 바로 이 책입니다. 예루살렘의 아이히만. 글쓴이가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사람입니다. 예. 본인도 유태인이었어요. 예. 자, 어떤 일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돌프 아이히만은 15가지 죄목으로 기소되었고, 그는 유대인에 대한 범죄, 인류에 대한 범죄 등등등 해서 이제 범죄를 2차 세계대전 동안 범죄를 저질렀다. 자, 그래서 사형에 해당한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였습니다. 근데 이 각각의 죄목에 대해서 아이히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소장이 의미하는 바대로는 무죄라고 주장하면서 그러니까 나는 기소장이 의미하는 바대로는 무죄입니다. 근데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떤 의미에서 자신은 유죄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럼 어떤 의미에서 유죄냐? 했더니 아이히만은 신 앞에서는 유죄라고 느끼지만 법 앞에서는 아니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피고 측이 피고로 하여금 무죄를 주장하게 한 이유는 이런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피고가 그러니까 아이히만이 당시 존재하던 나치 법률 체계 하에서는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고 그가 기소당한 내용은 범죄가 아니라 국가적 공식 행위이므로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다른 나라도 재판권을 행사할 수 없으며 복종을 하는 것이 그의 의무였고 그는 이기면 훈장을 받고 패배하면 교수형에 처해질 행위였을 뿐이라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어떤 법에 의해서 법률의 어떤 명령에 따라서 일을 한 거예요. 자기가 맡은 일을 한 거지. 그걸로 왜 죄라고 하느냐. 그리고 어떤 나라의 어떤 그 법률 체계를 갖다가 다른 나라에서 재판을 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지 않느냐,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태인을 죽이는 일은 나에게 아무런 관계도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가 행한 모든 일은 그가 법을 준수하는 시민으로서 인식한 만큼 행동한 것이었다. 그래서 그는 명령을 지켰을 뿐만 아니라 법을 지키기도 했다. 특히나 또 이제 이 그 한나 아렌트를 갖다가 황당하게 만들었던 건 그가 칸트를 굉장히 좋아했다라는 겁니다. 예, 칸트. 칸트, 특히 이제 칸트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제가 말하려는 것은 나의 의지의 준칙이 항상 보편적 입법의 원리가 될 수 있도록 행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라는 것. 예. 그래서 자기는 실천 이성 비판을 읽었다. 이렇게 이제 법정에서 대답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법이라는 보편적 원칙, 그거를 갖다가 얼마나 내가 지키려고 했는데, 예, 그게 무슨 잘못인가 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 다만 이제 이 그 한나 아렌트는 이렇게 얘기해요. 예. 그 칸트에서 어떤 그 도덕의 원천은 이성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히만이 말하는 어떤 그 그 도덕의 원천은 총통 히틀러의 의지였습니다. 예. 그게 달랐던 거겠죠. 하지만 이제 법은 법이고 예외가 없다. 이 교훈만큼은 아이히만이 따랐던 거죠. 자, 아이히만의 최종 언도가 나옵니다. 예. 그는 결코 유태인 혐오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결코 인류의 살인자가 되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의 죄는 뭐냐면 그의 복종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복종은 덕목으로 찬양되었습니다. 자, 그는 지배 집단의 일원이 아니고요. 그는 그 명령을 따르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는 희생자였으며 오직 지도자들만 처벌을 받아야 하는 게 맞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그 지도자들은 이미 다 살아남아 있지 않죠. 예. 그래서 이 아이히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괴물이 아니다. 나는 그렇게 만들어졌을 뿐이다. 나는 잘못된 법의 희생자일 뿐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1961년 아침에 아이히만에게 사형이 선고되었습니다. 그 아렌트는 그렇게 얘기해요. 이 아이히만의 잘못은 뭐냐? 자신이 하는 행위, 법에 물론 그 법을 따른 거는 맞지만 그 행위가 얼마나 어떤 행위인지를 갖다가 깊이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것. 그 생각 없음이 바로 아이히만의 죄다. 자신의 그 법에 대한 무조건적인 복종이 600만 명의 사람을 죽게 만들었으니까. 그죠? 나는 법을 지켰다 라고만 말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이런 문제도 교과서에 나와 있네요.